이지성 권사님 밑에 있나? 그냥 데리고 올라오라고 해주세요. 아니면 사모님이 아기를 좀 안고 있어주세요.
네, 제가 볼게요, 그럼.
김경 목사님이 여진 집사님한테는 내려오라고 하겠다고. 엄마 아빠가
같이 오른발 올려봐요. 으쌰 해볼까요? 오른발. 오른발 올려봐요. 으쌰. 왼발. 두 발, 두 발. 오, 이거 우리 이거 하면 엄마 오기로 했잖아. 엄마가 온대 지금. 오른발 올려봐요. 으쌰. 자, 두 발 올려, 두 발. 으쌰, 으쌰, 으쌰. 쭈쭈쭈쭈. 자, 우리 예쁜 눈 어린이를 해볼까? 예쁜. 자, 예쁜 눈 어린이 해볼게.
엄마 오고 있다. 소리 들리지?
아, 반짝, 예. 반짝반짝 눈. 어우, 하린아, 선생님이 노래를 할 수 없다. 하린이가 너무 소리 질러. 반짝반짝 눈, 동글동글 코, 동글동글 귀.
진짜 엄마 왔네?
아버님 만드신 소중한 선물.
엄마 얘가 갑자기
오늘 안 그친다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요.
그러니까.
계속 감기 달고 살아가지고.
같이 엄마 그냥 같이 해드려요.
어제 엄마가 여기 있어도 저 의자에 앉아.
어. 자, 다시 우리 반짝반짝 눈 됐어 이제? 엄마 와서? 반짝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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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랬잖아.
동글고 동글동글게 쫑글쫑글게 나는 세상에 하나뿐인 하나님 만드신 소중한 선물.
예서야, 우리 해 일어나서.
아이고
왜?
하린이 때문에
이뻐라.
놀래서 놀래서 둘이.
애들이 다 얼었잖아.
하윤이가.
자, 우리 높은 하늘아 파란 바다 해볼까? 하린이 괜찮아 이제?
허리 허리 손 허리나.
예서야 일어나거라.
예서야, 우리 손 하자.
가방 놓고, 가방 놓고, 가방 놓고 찬양할 거예요.
우리 가방 깨끗이 놓을까?
옳지.
아니, 허리 손.
이거 애써 우리 애써 좀 오세요.
허리손!
앞으로.
허리 손 하자.
아이고 이뻐라.
아우 잘하네. 높은 하늘아 파란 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나르는 새 헤엄치는 물고기야
헤엄치는
우와.
하나님을 찬양해.
야야, 이거 봐라.
온 세상에 생명 주신 창조주
하나님 나의 입술이 나의 마음이
나의 입술이 이거 먹어도 될까? 하나님을 찬양해.
우와.
다시 한번 해볼게.
우와, 잘한다.
아무 잘하네 이렇게 하는 거야? 높은 하늘아 파란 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나르는 이렇게 가까이 왔어요. 헤엄치는 물고기 하나님 찬양. 하나님을 찬양해. 옆에 친구라. 온 세상에 생명 주신 창조주
하나님
나의 입술이
나의
나의 입술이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찬양해. 아이고 잘하네. 자, 우리 폭신폭신 해볼까? 폭신폭신 폭신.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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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건데 누구한테 간질 간질 간질. 폭신 폭신.
아이고 잘하네.
폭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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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폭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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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자, 간다 간다.
말씀 씨앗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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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파란 새싹이 뿅. 미는 새싹이 뿅. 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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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어머, 죄송해요. 자, 다시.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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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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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 자, 누구한테 갈까?
심겨졌어요.
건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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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뿅 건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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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둥 새싹이 뿅 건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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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그다음 뭐예요?
원래 하나님 안녕 안녕하세요.
아, 그걸 빼먹었죠 저희가.
네.
우리 인사는 하고 와. 그래도 하나님 안녕 안녕하세요 해보자. 하나님 안녕 안녕하세요 어떻게 하는 거더라? 기억이 안 나네. 아, 하나님.
야, 손 허리.
자, 하나님. 하나님 안녕 안녕. 그렇지 하세요. 하나님의 사랑. 누가 왔어?
사랑하는
서연이 예서 왔어요. 오늘도 꼭꼭 말씀 먹고요. 몸도 튼튼 맘도 튼튼 잘할 거예요. 날 안아주시는 하나님 사랑 감사드려요. 나의 몸과 마음 사랑으로 흘러요. 하나님 안녕 안녕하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예서가 서연이가 왔어요.
사랑하는
오늘도 꼭꼭 말씀 먹고요. 몸도 튼튼 맘도 튼튼 잘할 거예요. 여기까지만 하자. <laughs> 자, 앉아서 이제 우리 예배 시간에는 돌아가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떠들지도 않아요.
네.
예배 시간에 장난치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 울지 않아요. <laughs> 자, 해볼게요.
엄마 여기 있잖아, 엄마.
여기 있어, 손이 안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배 먹지 않아요. 먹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 떠들지 않아. 예배 시간에는 떠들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 장난치지 않아요.
자, 우리 예배를 위해서 이지선 선생님께서 <laughs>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자, 우리 예쁜 손. 예서 예쁜 손. 예서 예쁜 손. 기도손. 기도손. 인상을 쓰지 말고 눈은 감고. 자, 기도할게요. 맑은 하늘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때에 따라서 저희에게 햇님도 주시고 또 비를 내려주시고 또 바람도 불게 하시니 그 은혜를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 주님 앞에 예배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드리는 이 예배가 주님께는 기쁨이요 또 저희들에게는 은혜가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아멘.
하나님, 저희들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너무 심해서 감기 걸린 친구도 많고 아픈 친구도 있습니다. 또 아픈 선생님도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지켜주셔서 얼른 빨리 나을 수 있도록 주님 늘 지켜주세요.
네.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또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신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또 주님 안에서 무럭무럭 잘 자라는 우리 꼬마의 친구들이 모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또 오늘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 친구들 말씀 시간에 떠들지 않고 목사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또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셔서 피곤치 않게 해주세요.
네.
오늘 오지 못한 우리 고은우리 사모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 고은우리 선생님이 빨리 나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 또 우리 하소미 엄마도 아픈 가운데 있습니다. 엄마도 빨리 낫게 해주시고 또 우리 친구들도 아프지 않게 도와주시고 또 우리를 양육하는 부모님들이 또 늘 함께하여 주셔서 힘과 지혜를 더하여 주세요.
아멘.
오늘의 예배를 정말 기쁘게 받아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유, 잘했어. 잘했어. 별이나, 기도했어요?
자, 우리 예배송 드리고 싶어요 찬양하겠습니다.
잘했어. 엄마한테 떨어질까봐 겁나는 저것 좀 봐라.
드리고 싶어요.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한 번 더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나의 주님께. 아멘. 자, 오늘 꿈아이교회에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4절 말씀이에요. 사도행전 1장 4절 말씀. 자, 목사님은 성경책을 준비했지요. 친구들은 손바닥 성경책. 자, 손바닥 성경책이랑 마음의 눈도 떴어요? 짜잔! 와, 고마워. 성경책 넘겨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예서도 해볼 거야? 자, 나 성경책 필래요. 짜잔! 아, 우리 예서도 고마워요. 우리 하린이도 성경책 펴볼까요?
간다, 간다.
다해요.
잘했다. 우리 꿈의교회 친구들이 모두 모두 성경책을 잘 펴줬어요. 자, 우리 하나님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친구들, 쫑긋, 귀 쫑긋 하나님 말씀 들어보세요. 시작.
제자들과 함께 모이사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아멘. 오늘은요, 우리 하나님 안녕 안녕 했는데 오늘은 안녕 안녕 성령님에 대해서 우리 말씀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말씀 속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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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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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속으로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쏙 들어가세요. 말씀 속으로 날아가. 잘했다. 자, 그랬어요.
어? 아팠대요.
아, 아팠어요? 그랬구나. 우리 귀여운 서윤이가 아팠어.
아까부터 와서 그랬어.
그랬어. 맞아. 이따가 호해줘야겠다. 이따 호해줄게요. 자, 여기 하기 전에, 이거 뭐지? 이거 뭘까요? 친구들 알아맞혀보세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뭐야?
뭐지?
뭐야?
어?
어디야?
어디야? 저기가 어디지? 교회.
맞아.
크게.
교회. 큰 소리나네. 맞아요. 와, 교회. 교회. 이거 꼬마이 교회인가 봐. 우와.
꼬마이 교회.
맞아. 교회는 누가 세웠을까요? 교회는 언제 생겼을까요? 오늘은 바로 누가 교회를 세웠는지, 언제 세웠는지 우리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짜잔! 예수님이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었어요. 아야아야, 우우우우. 그런데 예수님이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와, 예수님이 살아나셨어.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만나주셨어요. 봐봐, 여기 예수님 손에 발에 못자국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짜차짜 하고 살려주셨어. 그래서 다시 살아났어요. 다시 살아난 예수님이 얘들아, 얘들아, 하나님 나라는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야. 하나님 나라는 이렇게 해야 돼. 나를 믿고 죄를 회개해야지 갈 수 있어. 이렇게 예수님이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끄덕끄덕 아멘 믿습니다 하고 말씀을 들었어요. 자, 그런데 예수님이요, 이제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께로 가기 전에 제자들에게 다시 오셨어요. 얘들아, 얘들아, 내가 이제 하늘 아버지께로 돌아갈 거야. 그런데 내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지만 너희들은 예루살렘의 교회, 아니 예루살렘에서 떠나지 말고 내가 꼭꼭 약속한 분을 기다리렴 하고 이야기해 주셨어. 누가 올 거야. 그러니까 기도하면서 기다려 라고 얘기해 주신 거야. 꼭꼭 약속해. 내가 보내줄 거야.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제자들이 아멘 아멘 끄덕끄덕 하고 하셨어 라고 예수님이 약속하신 분을 보내주신대 라고 제자들이 이렇게 모여서 눈 감고 아멘 아멘 기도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을 드리고 있었어요. 그렇게 오랫동안 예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면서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었어요. 자, 죄송해요. 테이프 좀 갖다 주세요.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바람 소리가 나네. 어디선가 바람 소리가 나. 기도하는데 하늘에서 소리가 났어요. 하늘에 바람 소리가 나더니 이제 불소리도 나는 것 같아. 그러더니 기도하는 제자들 머리 위에 성령님이 이렇게 우와!
제자들에게 얘들아 얘들아 기도하면서 기다려. 그러면 그분이 오실 거야 라고 해주셨던 분이 바로 성령님이에요. 성령님. 성령님은요 왜 이렇게 불처럼 생겼다고 이야기 이렇게 드렸을까요? 성령님이 오니까 마음이 따뜻해졌어. 아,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졌어. 아, 하나님이 나를 얼만큼 사랑하시는지 똑똑하게 알게 됐어. 기도하는 가운데 약속대로 성령님이 오셨어. 성령님이 오시자 기쁨으로 찬양했어. 기쁜 날, 좋은 날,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신 날. 감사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찬양도 하고 아멘 하고 기도하는데 다른 나라 말이 나왔어. A, B, C, D, E, F, G. Hello라는 기도도 나고 oh my God.
Hello. 우와.
이렇게 제자들이 기도하자 예루살렘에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오던 사람들이 쫑긋 제자들이 모여서 기도하네.
응. 어?
그런데 다른 나라 말을 하네. 신기하다 라고 생각했어요. 야, 제자들이 기도하고 있을 때 사람들이 이야기했어. 얘들아 얘들아, 거기 있잖아. 마가의 다락방에서 누가 예수님의 제자들이 기도하는데 기도하는데 다른 나라 말로 기도하고 있대. 영어로도 기도하고 일본어로도 기도하고 니하오마 막 중국어로도 기도하고 이거 이상하다. 그럴 때 짜잔, 누가 왔어요? 베드로가 왔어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다른 나라 말로 기도한다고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거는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 믿습니다 라고 기도하며 회개하면 여러분에게도 성령님이 함께 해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기도하세요 라고 기도하자, 얘기하자 베드로의 이야기에 사람들이 아, 나도 예수님 믿고 싶다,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을 믿어요 하고 거기에 모였던 모든 사람들이 아멘 아멘 예수님을 믿어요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자 성령님이 제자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예수님을 못 믿는 많은 사람들에게 성령님이 오셔서 마음이 봐봐, 그렇잖아. 이거 봐. 예수님, 저희도 예수님을 믿어요. 용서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성령님이 함께 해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짜잔! 우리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자. 우리 예수님을 전하며 같이 살자 해서 만들어진 곳이 바로 짜잔!
짜잔.
바로 바로 교회예요. 이 교회가 성령님이 함께 해주셔서 생긴 교회, 예수님이 약속해 주셨던 교회, 바로 처음 교회예요. 아, 교회가 이렇게 생겼구나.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다니는구나. 교회에 나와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구나. 바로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꿈아이 교회도 나오게 된 거예요. 친구들,
네.
처음 교회에 성령님이 함께 해주셨어요. 그리고 우리 꿈아이 교회에도 성령님이 함께 해주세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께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예수님을 끝까지 믿는 꿈아이 교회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아멘. 자, 목사님이랑 말씀을 한번 기억하면서 손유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예쁜 손, 예쁜 손, 하늘 높이, 하늘 높이. 키 큰 친구는 하늘 높이, 하늘 높이.
누가 큰다.
내가 클 거야, 내가 클 거야, 내가 클 거야. 손허리. 자, 말씀을 기억하며 손유희 해볼게요. 성령님이
성령님이
우리 교회와
우리 교회와 함께하세요.
함께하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처음 교회 성령님이 오셔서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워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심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초대교회에 성령님이 함께해 주셨던 것처럼 창원교회, 꿈아이 교회에도 성령님이 함께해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 성령님과 더불어 하나님을 더 열심히 믿고 더 예수님을 믿으며 믿음 생활을 성실히 하는 우리 꿈아이교회 친구들과 그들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늘 그 마음 가운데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준비한 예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할 거예요. 오늘은 서윤이 친구가 도와줄 거예요. 튼튼하고 예쁜 마음 주신 하나님 두 손 모아. 아이고 잘한다.
여기 여기.
우리 예선 언니 예선이도 가져오세요.
예선이도 예선이.
지옵니다.
목사님
잘했다. 잘했어요. 우리 서윤이. 자, 우리 꿈아이교회 친구들에게 광고하도록 할게요. 지난주에 우리 아파서 못 온 서윤이에게 우리 아기학교 수료 선물 앨범을 드릴게요.
와. 자, 가져.
감사합니다.
여기 앉으세요.
자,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는 우리 어린이 주일 행사를 했지요.
앉으세요.
그건 우리 아이들과 우리 여기 밖에서 놀이터에서 야외 활동을 진행했는데 다음 주에는 교회 학교 전체가 우리 온가족 놀이터를 진행할 예정에 있어요. 그래서 시간이 10시부터 오후 2시까지 진행이 돼요. 그래서 꽃 화분 만들기, 꿀벌들을 위한 화분 만들기도 있고, 그리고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부스들이 있고요. 그리고 특별히 가운 만들기 해서 가운을 캘리그래퍼 선생님이 직접 오셔서 써주신대요. 가정에게 주시는 말씀 이런 거. 근데 이걸 미리 신청하셔야 되니까는 꼭 전화 우리 부목사님들에게 얘기해 주시면 좋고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예배 드리고 그냥 가시지 마시고 모든 친구들이 또 아이들을 위한 놀이터에 참여하시고 즐거운 추억 만들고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목사님과 함께 축복송하고 5월 셋째 주 꿈아이교회 주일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쑥쑥,
키가 쑥쑥 해봐.
비가 쑥쑥, 몸도 튼튼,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여기다 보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따뜻한 봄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가정에 주님께서 평강 주시고 하나님을 기억하여 또 이렇게 교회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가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드리는 예배와 또 예물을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가정마다 하나님께서 선한 목자 되어 주시고 또 아버지 되어 주셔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힘들고 지칠 때마다 위로하여 주시고 힘을 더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드린 예물들 더 하나님의 사랑과 돌봄이 필요한 나라와 이웃들에게까지 흘러가는 귀한 복음의 예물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역사하심이 초대교회에 함께하여 주셨던 성령님, 또 창원 꿈아이교회에 함께해 주시는 성령님, 그 성령님과 더불어 하나님을 예배하며 기쁨으로 범사에 감사함으로 살아가기를 기도하는 우리 꿈아이교회 친구들과 그들의 가정과 또 창원교회와 이 열방 가운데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엄마가 좋지? 아리나, 엄마 보는 게 좋지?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